안녕하십니까. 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춥지요? 예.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영상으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겨울에 만난 시청자 여러분들 더 반갑지요? 사랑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할 주제는 아담아 너는 어디 있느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그 창세기 보면, 성경 창세기 보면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아담아 너는 어디 있느냐 이렇게 신이 아담에게 물어봐요. 죄를 짓고 난 하지 말라는 짓을 하고 신이 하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고 이제 아담이 숨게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담 보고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 <laughs> 이렇게 묻거든요. 근데 신이 몰라서 물었겠습니까? 어디에 있느냐고 물어요. 그래서 이제 그 뒤에 또 계속 이제 이야기가 전개되거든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살면서 항상 나는 어디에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또 이제 이런 이야기 하니까 생각나는 것은 이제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그랬는데 그 너 자신을 알라 그 말 속에는 너는 어디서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고 있느냐 그 말의 뜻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너가 어디에 있느냐 이 말은 우리의 그 자아 정체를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냐 라는 하나의 정체를 정체에 대한 하나의 물음이라고, 정체감에 대한 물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시작을 하기 전에 이제 우리가 직장에 취업할 때도 이제 면접을 하면 이제 기본 이력서에 나는 어디서 태어났고 누구고 그런 걸 다 적게 되잖아요. 그리고 내가 이 회사에 취업하면 나는 뭐 어떻게 하면서 이 회사에서 일을 할 것인가에 관한 그런 것을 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력서도 하나의 계약서라고 볼 수가 있고, 뭐 그 입사해서 뭐 계약하는 것보다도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라는 것도 일종의 나 자신의 정체를 나타내는 일종의 그런 약속이고 계약서라 볼 수가 있겠죠. 계약서는 일종의 약속입니다. 예, 그래서 그 아담도 하나님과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이제 그런 질문을 받은 거겠죠. 이제 일단 우리가 약속을 어기게 되면 그때서부터 관계가 깨어지고, 약속을 어기게 되면 그때서부터 인간관계 금이 가기 시작하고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에 있는가의 물음은 결과적으로 약속이며 계약입니다. 그런데 그 약속과 계약에 사람이 다 지킬 수가 있습니까? 살다가 보면 못 지킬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제 계약을 한 사람이나 그 계약서를 받고 이제 그 고용한 고용주의 입장이나 고용된 사람의 입장이나 누구나 할 거 없이 그 사람을 일을 잘 하게끔 하려면 끝까지 그 사람을 잘 하도록 도와주고 사랑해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자식을 낳아도 그렇잖아요. 자기가 어떤 자식을 낳을지 어떻게 압니까? 일단 자기가 낳은 자식이 잘해도 자식이요 못해도 자식이고 자식입니다. 그러면 그 자식을 어떻게 합니까? 자식도 내가 낳은 어떻게 보면 결과물이거든요. 그래서 그 자식 부모는 그 자식을 잘 키우기로 약속한 거고 무언의 약속이고, 또 자식은 부모와 관계, 좋은 관계 속에서 잘 커나가는 약속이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약속이라는 것이 이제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근데 부모와 자식 간에도 그 약속이 끝까지 지켜지기 위해서는 서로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랑이라는 것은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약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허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냥 아무런 조건 없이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런 모든 약속이나 계약은 이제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완전한 것은 없습니다. 그것이 완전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조건 없이 사랑해주는 그 넓은 사랑이 필요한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한테 너는 이런 사람이 돼야 된다, 또 이런 사람이 돼야 된다, 항상 이렇게 버킷리스트처럼 적어가지고 너는 요래 해야 된다, 요래 해야 된다, 이래 살면 안 된다 이러고 항상 그런 어떤 조건을 살면서 너무 제시해서 그 자식을 묶고 이렇게 어떤 바운더리에 묶어 놓으면 그 자식은 부모를 증오하게 되고 마음의 분노심이 생기게 되고 엄청난 마음의 무거운 짐을 지게 됨으로 이제 부모를 싫어하게 되고 멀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삶의 목록은 자기가 정해야지 부모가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는 자식이 정한 목표에 도달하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부모가 그 목록을 삶에 너는 이렇게 해야 된다, 너는 뭐가 돼야 된다, 너는 의사가 돼야 된다, 너는 뭐가 돼야 된다 이렇게 정해서 그쪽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부모가 아니고 교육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에 있다 보면은 여러 이야기를 참 많이 듣게 되는데, 어떤 이제 분은 자기 이제 그분은 나이 연세가 좀 많으신 분이 이제 학교를 왔는데요. 또 시간이 없으니까 야간에 와서 또 수업을 듣게 되었는데 이런 이야기를 해요. 저한테 상담을 하는데 나 속상해 죽겠다면서 <laughs> 무슨 일이냐니까 자기 자식이 어느 어느 대학에 바둑학과를 대학원을 바둑학과를 간다 해서 자기가 너무 속상해가지고 이제 밤낮 바둑학과를 대학원을 간다면서 바둑만 한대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조금 옛날 이야기인데 바둑학과 뭐 이런 학과가 이제 처음 어느 대학에 생겼어요. 그런데 그때 자기 아들이 바둑학과 간다 하니까 하도 기가 막혀가지고 이제 그 엄마 생각에는 아들이 바둑학과 가서 뭐 하겠냐 이거예요. 그래갖고 바둑 그 판, 옛날에 이렇게 두꺼운 바둑판을 그 학생이 좀 몸이 좀 비만이었거든요. 뚱뚱했는데 바둑판을 번쩍 들어갖고 마당에다가 그냥 던져버렸다는 거예요. 너무 속상해서 하지 말라고. 무슨 바둑이냐고, 무슨 바둑학과 갔냐고, 바둑 대학원을 갔다가 바둑학과 가냐고. 그래서 바둑을 마당에다가 내동댕이 쳐버렸다면서 그 이야기에서 저는 너무 놀랐는데, 그래 한다고 바둑학과 안 가겠습니까? 아들이. 그래도 결국은 바둑학과를 갔다고 그래요. 바둑학과에 대학원을 지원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지요. 아니, 남들 안 가는 바둑학과에 본인이 그걸 좋아해서 가고 싶어서 가면, 그러면 어, 그 전공한 사람 잘 없는데 또 대학원 해갖고 잘하면 교수도 바둑학과 교수도 될 수 있는데, 아, 하게 두시지. 그래, 그렇게 안 말려도 된다고. 그렇게 뭐 자기 하고 싶은 거 해야지. 하기 싫은 거 하면은 끝까지 하지도 못하고. 그 자식이 자식이 원하는 거 하게 하시라고 그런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뭐 어떻게 됐는가 그 결과는 잘 모르겠지만, 이제 아, 부모가 막 자기가 바라는 거를 자식이 해주기를 바라면 자식이 뭡니까? 자식이 노예도 아니고. 그러니까 항상 저는 주장하는 게 자발적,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하고 싶어서 뭐든지 해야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전공을 택하든 뭐를 하든 그냥 약간의 이제 뭐 이런 것이 좋지 않을까 하고 의논해주고, 뭐 너는 이런 쪽으로 많이 발달하고 너는 이쪽으로 잘하니까 이쪽은 어떻겠니? 뭐 이 정도 이제 같이 이야기해 주는 거는 괜찮지만, 부모가 자기의 바라는 거를 자녀에게 자꾸만 강요하면은 그게 이제 아주 좋지 않은 그 교육 방법입니다. 손 떼세요. 예, 부모님은 자식에게 손 떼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손을 떼버리는 연습을 계속해서 해야 됩니다. 그러면 자식은 더 이제 유능해지고 더 자기 앞길을 더 잘 찾아가게 됩니다. 부모의 이 손으로 자식의 눈을 자꾸 가려버리면 안 되겠죠. 제가 왜 이렇게 가린다는 표현까지 쓰느냐 하면, 아니 부모가 너무 그런 부모 때문에 부모가 자기 앞을 가려서 안 보여요. 앞이 자기 앞가림 하고 싶어도 앞이 안 보입니다. 이렇게 결정도 잘 못합니다. 예, 그래서 부모는 미성년자일 때까지만 보호해주고 그 이후로는 자기 스스로가 판단하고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는 옆에서 한 번씩 이렇게 같이 의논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괜찮아요. 그런데 스스로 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최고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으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